그 사람들이 말하죠. 우리 동네 이 식당에 있어서 정말 정말 너무 좋다, 행복하다. 짬뽕 러버들 준비돼서 아주 진한 진한 남자의 짬뽕을 원하는 분들 추천합니다. 일산 top tier 짬뽕집입니다. 사골 국물 베이스야. 근데 아주 그냥 불망, 으아! 진한 불향 딱 먹으면 으아! 웨이팅이 살발. 어, 이 목에 넘길 때 미수 걸쭉 걸쭉 그래. 국물. Let's go. 어, 어, 어. 중국집 찾으려면 안 보여요. 여기에 이게 왜 있지 싶은 곳에 있기 때문에 힘들어요. 메뉴판만 딱 봐도 그냥 업력이 있어요. 아, 오, 반짝반짝하네. 윤이 나. 정말 콩을 자자자자 너무 아름답게 윤이 나는 그게 바로 대량으로 볶지 않고 딱 그 한 그릇만 볶는다. 풍미가 촤. You know what I'm saying?